안녕하세요. 큰돌농장입니다. 오늘은 어, 들깨 열매가 맺힐 때 알이 굵고 송이가 크게 되도록 꼭 해줘야 할 관리 방법에 대해서 어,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이 시기를 잘못 관리하면 알이 가볍고 기름 함량이 떨어져 수확량이 확 줄어듭니다. 꼼꼼히 하나하나 어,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보시는 들깨는 어, 꽃을 지나서 꼬투리 송이가 맺히는 단계입니다. 이 시기에는 식물이 에너지가 잎에서 열매로 집중되기 시작하는 시점인데요. 어, 여기서 중요한 건 영양 균형입니다. 잎만 무성하면 열매가 크지 못하고, 반대로 양분이 부족하면 송이가 작고 쭈글쭈글하게 됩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양분 분배의 싸움입니다. 열매를 맺는 시기에 가장 필요한 건 칼륨과 붕소입니다. 칼륨은 알이 굵어지고 송이가 튼튼하게 달리도록 합니다. 물 이십 리터에 칼륨 인산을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를 희석을 해서 잎에 뿌리기보다는 토양 관주가 효과적입니다. 근데 어, 이 급하다면 어, 엽면 시비를 해줘도 됩니다. 어, 두 번째로 이 붕소인데요. 어, 붕소는 꽃 수정률과 꼬투리 발달을 어, 돕는데요. 붕소가 부족하면 꽃은 많이 피는데 알이 안 맺힙니다. 어, 오백 평 기준으로 붕소 이백 그램 정도를 물에 타서 엽면 시비를 해주면 좋습니다. 이 시기에는 어, 필수, 그 질소 비료를 줄여야 합니다. 질소 비료가 많으면 잎만 무성해지고 알이 작아지고 기름 함량이 많이 떨어집니다. 들깨는 어, 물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특히 예, 열매 맺을 때는 건조하면 꼬투리가 작아지고 갑자기 물이 많으면 또 터지기도 합니다. 가뭄이 심할 때는 오 일 간격으로 관수를 해주는 게 좋고요. 어, 장마철에는 어, 배수로를 미리 정비해서 어, 너무 습기가 많지 않게 해야 됩니다. 물을 일정하게 주는 게 알을 굵게 만드는 핵심입니다.
열매를 맺는 시기에는 어, 병충해 피해가 바로 어, 수량 손실로 이어집니다. 어, 주요 어, 이 병해로는 어, 노린재와 총채벌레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노린재가 꼬투리를 흡입하면 알이 까맣게 변하고 쭈글쭈글해집니다. 그러니까 친환경 그 방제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어, 천연 어, 자재인 어, 자담 오일을 뿌리시든지 아니면 어, 마늘, 고추, 액비를 사용해도 어, 좋습니다. 또 이 병해로는 어, 잿빛 곰팡이병이 있는데요. 습기가 많은 시기에는 잎과 꼬투리에 어, 곰팡이가 발생합니다. 환기가 잘 되도록 줄기를 솎아주고 어, 칼슘제를 옆면에 살포하면 어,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꼬투리가 맺히는 시점에 너무 잎이 무성하면 어, 햇빛을 가립니다. 햇빛을 가리게 되면 어, 이 기름 함량이 많이 떨어져요. 그래서 햇빛을 많이 봐야만 기름 함량이 올라갑니다. 아, 이 방법으로는 어, 아랫부분에 늙은 잎이나 아니면 병든 잎은 어, 제거해 주세요. 이 잎이 어, 아랫부분에 잎이 좀 노랗게 변하는 애들이 있습니다. 걔네들은 어, 제거를 해 주시고요. 또 어, 이 적당한 바람을 통하게 해주는 게 열매 굵기와 어, 품질이 좋아집니다. 어, 여기서 이 깨송이를 보고 어, 이 깨 농사가 잘 됐는지 아니면 어, 잘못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요거 어, 이렇게 보시면 요 깨송이가 요게 어, 정상적인 깨송이입니다. 근데 이 깨송이가 보통 어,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쯤 됐을 때 요, 요 엄지와 검지를 딱 벌쳐서 걷을 때가 십, 한 이 센티미터 됩니다. 그럼 그, 그 정도 크기가 됐을 때가 가장 어, 좋아요. 그래서 열매도 많이 달리고 또 기름 함량도 상당히 높습니다. 근데 어, 이제 이럴 때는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, 이 칼륨과 그다음에 인산, 붕소를 어, 뿌려주시고, 그다음에 어, 이 뿌리에다가 직접 뿌리에다 주셔도 좋습니다. 그런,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, 어, 한 가지, 어, 이 깨송이가 어, 십오 센티미터, 그러니까 십이 센티미터 이상 기다랗게 자랐을 때, 기다랗게 자, 자랐을 때는 어, 이 뭐 기름 함량도 떨어지고 또 깨 수량도 많이 줄어듭니다. 그건 많이 줄어, 그렇게, 어, 깨가 많이 들지 않아요. 보기에는 뭐 십오 센티미터 크다고 그래서 많이 들 것 같지만, 이렇게, 어, 이, 그 십 센티미터나 십이 센티미터만큼보다도 훨씬 못 듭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좀 깨송이가, 어, 십이 센티미터 이상, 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랐을 때, 그때 이 그 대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방법에 대해서, 어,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어, 깨가 좀, 어, 길게 있다 그럴 때는 어, 들깨 송이가 어, 십오 센티미터 정도, 그러니까 십이 센티미터 이상 십오 센티미터 정도 길게 어, 자랐을 때는 어, 요, 어, 이 엽면 시비를 해줘야 되는데요. 그때는 어, 이 그 염화 칼슘, 그다음에 어, 이 골든 칼리, 또 어, 황산 칼슘 등을 어, 엽면 시비로 뿌려줘야 되는데요. 그냥 엽면 시비로 그냥 이게 뿌리지 마시고 어, 안개가 나오는 것처럼 아주 미세하게 어, 뿌려주는 게 더 어, 잎에 어, 액이 많이 묻습니다. 그리고 들깨는 열매를 맺고 어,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를 지나면 어, 수확기에 들어갑니다. 이때 어, 열매가 차오를 수 있도록 후반까지 양분을 공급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. 특히 어, 마그네슘과 칼슘을 보충해 주면 알이 꽉 차고 기름 함량도 높아집니다. 그럼 어, 마지막으로 어, 들깨 열매가 맺힐 때 꼭 해야 될 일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어, 질소를 줄이고 칼슘, 붕소를 어, 보충해 주시고요. 또 어, 일정한 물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. 어, 노린재라든지 총채벌레 이 방제에 어, 충실해야 되고요. 어, 또 오래된 잎을 솎아주고 어, 환기가 잘 되게 해야 됩니다. 공기가 잘 통해야 되고요. 어, 또, 어, 후반기 이 칼슘과 마그네슘을 어, 보충해주면 어, 알이 튼실하게 어, 들어섭니다. 감사합니다. 큰돌농장이고요. 어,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